많은 분들이 사이트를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겁부터 내시는데요. 가입형 블로그에 익숙하다 보니까 내 손으로 직접 사이트를 만드는 게 어색하고 막막하게 느껴지는 게 당연합니다. 워드프레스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일단 호스팅에 가입해야 하는데요. 이 호스팅에만 가입해도 도메인도 구입할 수 있고 워드프레스 설치까지 한 번에 다 해결이 되는 거니까 일단 반은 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테마로 사이트도 꾸며야 하고 플러그인 설치도 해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이트 개설은 호스팅 가입만으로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장사를 하려면 가게를 얻어서 월세를 내듯이 온라인에서 웹사이트를 만들고 사업을 하려면 호스팅을 이용해야 하고 일정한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국내 호스팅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속도나 고객센터 대응에 있어서 편리할 수는 있지만 비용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외 호스팅을 이용하게 됩니다. 해외 호스팅은 블루호스트도 있고 사이트그라운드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 어떤 호스팅을 사용하더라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호스팅 때문에 수익이 더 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다만 안정적이고 대응을 잘해주는 호스팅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A2 호스팅이라는 곳을 이용합니다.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별탈 없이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꼭 저와 같은 호스팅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호스팅 가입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정도로만 참고만 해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가입하는 거야 다른 곳도 어느 정도 비슷하니까 오늘 가입하는 걸 보시고 다른 곳에 가입하시더라도 비슷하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사이트로 접속해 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호스팅 그리고 공유 호스팅을 눌러서 접속합니다. 아직 브라우저 크롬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크롬 안 쓰시면 크롬을 꼭 쓰시고 이 사이트를 만들다 보면은 여러분 영어를 많이 만나게 되실 겁니다. 영어를 보면 힘드니까 크롬을 이용하시고 마우스 우측을 클릭해서 한국어로 번역 이렇게 해서 보시면 편하니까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일단 우리는 웹사이트를 하나만 만들 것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첫 번째 서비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도메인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새 도메인 등록을 체크하고 일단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른쪽에 여기서는 닷컴으로 할 것인지 닷넷으로 할 것인지 이런 것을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도메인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눌러줍니다. 사용할 수 있으면 축하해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뜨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계속하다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36개월, 12개월, 1개월 단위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36개월이나 12개월로 결제를 하게 되면은 할인을 받을 수 있고 한 달 단위로 결제를 하면 가장 비싼 돈을 내야 합니다. 가격이 더 비싸다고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월 결제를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의욕을 가지고 시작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중간에 운영을 그만둘 수 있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1개월 가격으로 결제를 하시기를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서버 위치를 어디다 둘 것인지 체크를 하는 것인데, 우리는 가장 가까운 곳이 아시아 싱가포르이기 때문에 여기다 체크를 해주시고 우측에 계속 하다를 눌러줍니다. 여기서는 따로 설정할 것은 없고요. 계속 하다를 눌러줍니다. 도메인도 그냥 일단 1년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우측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선택한 가장 저렴한 호스팅 그리고 도메인, 이것이 합해서 얼마인지 이 가격으로 보여주는 거고요. 가격을 확인하고 나서 점검을 눌러줍니다. 이제 결제 정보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결제에 필요한 기본 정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름이나 주소는 네이버에서 영문 이름 아니면 영문 주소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비밀번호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는 지불 방법을 선택을 해주시고, 대부분은 아마 신용 체크카드겠죠. 이렇게 완료했으면 약관에 동의한다 체크를 하시고 주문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결제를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클라이언트 영역 버튼을 누르면 이제 호스팅 관리자 페이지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호스팅에서 나한테 이메일을 보내주고요. 이메일을 보면 안녕하세요 하는 제목으로 이메일이 옵니다. 이메일을 열어보면 호스팅 사이트로 연결되는 주소도 있고 내가 가입한 이메일도 보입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는 호스팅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입력했었죠. 비밀번호는 원하는 걸로 재설정할 수도 있고요. 사이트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하루 정도가 걸릴 수 있으니까 접속이 안 되면 하루 정도 있다가 접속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면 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상단에 내가 현재 이용하는 서비스와 사용하는 도메인, 티켓, 인보이스 등이 나옵니다. 요 티켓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A2 호스팅 측에 문의를 넣게 되면 해당 내용에 관한 내용을 이 티켓에서 볼 수가 있고요. 인보이스는 지금 결제되는 내역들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바로 밑에 있는 cPanel 로그인을 클릭해 봅니다. 여기서 블로그를 클릭하고 상단에 상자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내가 운영하는 사이트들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이제 내가 설치한 워드프레스 사이트 관리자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워드프레스 호스팅 가입과 기본적인 도메인 구입 방법, 사이트 관리자 화면에 접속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죠? 이 간단한 절차만 거쳐도 이미 웹사이트 하나를 만든 겁니다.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사이트를 만들기보다는 어떤 도메인을 사용할지, 사이트 이름은 뭘로 정할지, 앞으로 올릴 콘텐츠 기획은 어떻게 할지 먼저 충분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호스팅에 가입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